뭔가 푸근합니다. 티박스에서 나무들이 온통 감싸져 있습니다. 페어웨이는 엄청나게 넓은데 초록색 잔디가 쫙 깔려 있습니다. 그린 근처에 오면 그린과 러프의 경계가 불명해질 만큼 넓게 분포되어 있는데 요게 생각보다는 쉽지가 않아요. 어프로치 상당히 난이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건 온통 초록색과 나무뿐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그린우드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쿤입니다. 오늘은 그린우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플레이 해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여기가 가성비로 따지면 파타야에서 1등일 것 같습니다. 항상 가격이 저렴하고 골프장 상태가 좋은데 시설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다고 코스가 별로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코스는 피터 톰슨이란 설계자인데 호주 골퍼이고 5, 60년대에 주로 활약했는데 브리티시 오픈을 5번이나 제패한 유명 골퍼입니다. 태국이나 아시아 지역에 많은 골프장을 설계한 설계가이기도 해요. 태국에서 가장 비싼 아이오디아 링크스나 로얄 치앙마이 등을 설계한 설계가입니다. 그럼 한번 어떤 코스인지 추억을 되살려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1번 홀입니다. 어려운 홀이고요. 생긴 건 어렵게 생기지 않았어요. 우측은 굉장히 넓습니다. 드라이버를 쳐갖고 나오면 생각보다 굉장히 페어웨이 넓어요. 그런데 여기는 그린과 페어웨이가 구별이 잘 안 되지만 사실은 그린이 작습니다. 그리고 그린 주변에 약간의 포대성인데 이 포대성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린 스피드는 제가 간 날은 비가 오는 날이라 그렇게 빠르진 않았습니다.
오, <laughs> 어. 사막.
무난히 파로 마쳤고 2번 홀인데 200야드 파3입니다. 오른쪽 가셔야 합니다. 아우, 멀어서 어려워요. 그리고 그린 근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린과 구별이 되지 않지만 그린은 조그맣고 근처가 상당히 경사가 많아요. 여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희한하게 이 골프장이 볼은 죽질 않는데 점수가 희한하게 안 나와요. 아마 여기 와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렇게 됩니다.
어허.
이게 생각보다 경사가 만만치가 않게 설계가 돼 있어요. 어프로치 난이도는 높지 않은데 생각보다 잘 안 붙습니다. 아이, 보기 시작이네요 또. 아이 참. 요 홀은 약간 어렵습니다. 저 좌측 벙커에 들어가려면 한 260 쳐야 돼요. 그러니까 저 좌측 벙커를 보고 페이드를 때리시면 됩니다. 저쪽을 겨냥하셔야 돼요. 저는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다행히 벙커에 빠지지 않았고 오르막인데 꽤 멉니다. 근데 약간 플라이어라고 해야 될지 잘 맞았다고 해야 될지 그린을 넘어갔어요. 여기 당연히 내리막이겠죠? 어프로치 잘했습니다.
아우.
파5인데 이 골프장 특징이 한쪽은 살려주고 생각보다 넓습니다. 저 나무 오른쪽 왼쪽에도 공간이 있어요. 다만 저 나무선을 지나가면은 어렵습니다. 요렇게 돼요. 나무선을 들어오니까 이렇게 뭔가 풀이 너무 깊어가지고 빠져나갈 수 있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세컨 샷이 길어지겠죠. 볼은 잘 안 죽어요. 그게 또 장점이라면 장점입니다. 괜찮게 나왔고요. 네 번째 샷인데 붙여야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게 그린인지 페어웨이인지 잘 구별이 안 가시죠? 실제로 그린은 조그맣습니다. 요 앞핀이라 앞에 떨어뜨려야 돼요.
아하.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시면 보기 더블은 수월하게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파가 수월하게 잘 안 나와요. 희한한 골프장입니다. 또 보기네요.
에헤.
요 홀은 좀 쉽습니다. 짧다고 드라이버 가시면은 오른쪽 벙커가 계속 이어져 있어서 빠집니다. 짧게 잘라 가셔야 돼요. 왼쪽으로 자르는 게 제일 좋은데 저는 오른쪽으로 갔어요. 원래는 벙커에 빠져야 되지만 우드를 잡았기 때문에 안 빠진 겁니다. 요 홀 그린은 좀 쉬워요. 여기서 찬스를 만드셔야 됩니다. 잘 들어갔어요. 나이스. 버디 찬스. 가능한 거리입니다. 그린 상태 괜찮고요.
오케이. 하하.
버디 할 때서 버디를 했고 가장 쉬운 홀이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밀리시는 분들 많잖아요. 밀리면 어려워집니다. 좌측으로 당기셔야 돼요.
그래도 나름 벙커가 쫙 둘러싸고 있으면서 오른쪽에도 딱 벙커가 있죠.
그리고 저쪽 긴 쪽에는 약간의 오르막, 요 뒤쪽에도 오르막 경사가 있어서 나름 쉽진 않습니다.
퍼팅도 해보시면 생각보다 라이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라이 많이 먹고 어려워요, 퍼팅 생각보다.
오케이.
원래 이름이 노블 플레이어스에서 그린우드로 바뀌었는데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파타야에서 초록빛과 나무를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골프장입니다. 파5인데 저 앞에 벙커 두 개를 넘기면 되는데 하여간 그 라인만 벗어나면 이렇게 뭔가 어려워집니다. 물론 이 오른쪽에도 공간이 많고 다른 홀이라 볼은 아니죠 뭐. 근데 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마지막 그린으로 쏘는 것인데 그린도 좌우에 벙커가 잘 분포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잘 들어갔는데 버디 찬스라고 할 수는 없네요. 붙이기나 해야죠, 이런 건.
아유, 아유.
이 골프장이 실제 플레이 해보면 트리플이나 양파는 잘 안 나와서 보기 더블하는 중급자에게도 재미있고 실제로 버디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상급자들도 기량을 겨루기에 충분한 그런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우측 벙커 방향을 바라보고 잘라가셔야 됩니다. 왼쪽 짧은 숏컷으로 가는 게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저는 그쪽으로 친 게 아니라 글로 갔습니다. 요 앞에 이 해저드 때문에 드라이버는 못 치고요. 세컨 샷은 요 홀이 생각보다 좌측으로 당겨 치셔야 돼요. 조금만 밀렸다 싶으면 희한하게 우측 벙커에 잘 들어가는 홀입니다. 짧았고요. 어프로치가 나름 괜찮았습니다.
오케이. 마두에.
요런 건 설마 넣겠죠. 요즘 제가 좀 펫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새로 나온 퍼터를 사고 싶어 죽겠습니다. 아주. 물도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홀입니다. 이 홀은 정말 어렵고 저 페어웨이 한가운데 저 조그만 조기에 가야 two on이 됩니다. 왼쪽 오른쪽 다 two on이 안 돼요. 엄청 먼데 왼쪽으로 치면 요 벙커에 빠지는데 희한하게 벙커가 깊고 200야드 정도 남았기 때문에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이고, 거기 또 턱에 맞았어요. 오른쪽으로 가면 나무가 가리거든요. 야, 물 많은 날이라 뒷땅까지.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 무조건 붙여가지고 이거 보기라도 해야 됩니다. 아이고, 이게 나쁜 일은 꼭 같이 오죠. 왼쪽으로 획 당겨버렸어요.
어허, 점수 잘 지켜오다가 더블을 까버렸네요. 수월한 스타트 홀입니다. 왼쪽으로 치지 마세요. 오른쪽으로 저 나무 오른쪽이 더 낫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얼마 안 남아요. 왼쪽으로 당기면 별로 좋은 데가 없습니다. 찬스 홀이에요. 붙여가지고 버디 쳐야 되는 홀입니다. 아까 전반에 그 짧은 홀하고 후반에 이 홀이 버디가 제일 많이 나오는 홀이에요. 넣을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거리입니다. 아, 넣어야 될 텐데.
아이씨. <laughs>
아하, 잘 안 되네요. 꽤 긴 파3입니다. 이 골프장 파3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 멀어요. 그리고 그린 근처도 다 어렵습니다. 저는 좀 잘 맞았는데 짧았어요. 어프로치를 할 때 이 골프장에서는 살짝 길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항상 그린이 빠른 편은 아니에요. 주로 좀 느려요. 뭐 적당히 잘했고 넣을 수 있는 거리죠, 이거는. 오케이, 나이스. 나는 이 홀이 왜 핸디캡 17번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렵습니다. 멀어요. 오르막에 420야드가 왜 17번 홀인지 화이트에서 잘 맞았는데도 190야드의 앞바람입니다. 거기다 약간 오르막 라이기 때문에 길게 쳤는데 어우, 잘 맞았어요. 계속 치는 건 잘 맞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 그린 옆에 보시겠지만 요 경사들에 빠지면 여기가 퍼팅을 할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저 에이프런이 좋지가 않아서 이 퍼팅이 똑바로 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프로치 주로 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잘 안 붙습니다.
에헤이.
어려워요. 어려운 파5 홀입니다. 여기는 좁아요. 오른쪽으로 밀리면 이상한 데로 가고 좌측에 물이 있습니다. 똑바로 치셔야 되고 세컨 샷도 쉽지 않습니다. 저기 지금 물 건너는데 한 180야드 정도 되는데 저 물이 오른쪽으로 길기 때문에 생각보다 멀리 치셔야 돼요. 저는 3번 우드로 쳤는데도 겨우 넘어왔습니다. 홀은 언덕 높은 곳에 있는데 조그맣고 경사가 심합니다.
야.
가차에 와보시면은 이렇게 다 흘러내리게 되어 있는데 오늘은 비도 오고 풀도 길어서 저는 저기 잡혀 있는 거예요. 오늘은 좀 점수 내기가 평소보다는 조금 쉬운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어프로치는 뭐 그래도 제가 좀 하죠. 오, 나이스. 또 하나의 이해 안 되는 핸디캡 4번 홀입니다. 별로 안 어려워요. 길게만 치시면 됩니다. 짧지만 않으시면 돼요. 좌측으로 당기면 안 좋고요. 그러면 별 문제가 없는 홀입니다. 오, 잘 붙었고 버디 찬스예요. 근데 거리가 요런 거리 뭐 30% 이하죠, 확률은.
에이. 파4홀입니다. 이 홀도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저 언덕을 넘겨서 밑으로 굴러 내려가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내려가진 않을 것 같아요. 좌우측에 공간은 많지만 저 좁은 페어웨이 안에 넣어야 됩니다. 살짝 벗어났는데 A러프라 다행이네요. 왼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오른쪽은 아주 어렵습니다. 저 벙커 쪽이. 오, 잘했고요. 화면으로 보시기에도 약간 평평한 듯 하면서도 그린이 울룩불룩한 게 좀 보이시죠? 여기 그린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
오. <laughs> 꽃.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다음 핸디캡 2번 홀입니다. 이 홀은 보통은 드라이버 치지 말라고 그래요. 250야드에 물 있다고. 근데 오늘은 비도 오고 날씨가 무겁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쳤습니다. 잘려있는 곳 가차에 가도 꽤 멀리 남아요. 세컨 샷도 쉽지 않습니다. 요 그린 근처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게 내리막에 있는 건데 저거 잘 안 붙습니다. 핸디캡이 있는 홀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요 경사 심하고 파하기 어려운 홀입니다. 보기 각오하시고 편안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저도 보기 했네요. 아, 야, 아깝습니다. 쉬운 파5 홀입니다. 저 나무만 넘겨가면 내리막 타고 굴르는데 오늘은 날이 흐려가지고 그렇게 되지 않아가지고 꽤 멀리 남았습니다. 하지만 저 그린 앞도 내리막이기 때문에 그린 근처까지는 어이구, 머리통을 깠습니다. 하지만 머리통의 장점은 많이 간다는 거죠. 이렇게 굴러 내려오게 돼 있어요. 사실은 보통 저 벙커 근처까지 갑니다. 어프로치를 꽤 잘했습니다. 찬스, 찬스, 찬스. 오, 붙었어요. 이런 건 하나쯤 넣어야죠. 오늘 어디 하나밖에 못했습니다. 저 뒤로 가 있는 거 보십시오. 아, 참. 마지막 홀도 좌측을 가로지를 수 있는데 가로지르지 마시고 우측 벙커 쪽으로 치십시오. 여기는 이 골프장은 가로질러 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오는 골프장은 아니에요. 오르막이라 조금 좀 덜 나가겠네요. 괜찮게 쳤습니다. 마지막 홀, 사실 우리 골프장이 좀 어려운데 오늘은 비가 오고 풀도 길고 해가지고 그린 근처가 좀 쉬운 편이었어요. 그래서 무난히 잘, 아이고, 버디는 못하고 잘 맞췄습니다.
아이씨, 원.
라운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가격이 최저가인 1500바트대 6만원대로 쌉니다. 근데 골프장 시설 코스 다 괜찮고 느낌상 중급 골프장 느낌마저 나요. 거기다 은근히 코스도 레이아웃 좋고 어렵습니다. 약간 먼 거리를 제외하면 중단기 골프 여행을 오실 때 한번 꼭 플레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